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서 다음을 만족한대요. 얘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죠. 됐죠? 그때 요 정적분의 최대랑 최소값을 구해서 한번 빼보래요. 그럼 우선 첫 번째 이렇게 나오면 x에 삼을 넣은 초기 조건 하나 알려준 거잖아요. 영이니까. 그럼 에프 삼 제곱이 영이니까 에프 삼은 그쵸, 영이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양변 x로 미분하면 이 에프엑스의 에프프라임 x는 두 배의 이거 미분하면 여기가 변수 x로 바꿔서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에프엑스 이렇게 나오고 숫자는 약분되는데 여기서 이거 이렇게 약분하면 안 되죠. 얘는 이제 이 항에서 묶을 수가 있잖아요. 방정식 푸는 기본 원리죠. 그럼 이렇게 묶어주면 에프프라임 엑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는 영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걸 만족할 수 있는 거는 에프엑스가 영이거나 혹은 에프프라임 x가 x제곱 더하기 이엑스거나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다 만족하는 식이란 말이에요. 맞죠? 그게 도함수를 주니까 얘를 좀 정리해주면 얘는 x, x 플러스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럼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도함, 도함수가 나와서 빼기 이 영이니까 얘가 증가 감소가 지금 이렇게 생긴 건 다 알죠. 아, 그래서 이거를 놓고 그릴 수 있는 에프엑스 형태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많이 그리는 삼차함수 형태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좌표는 여기 영, 그리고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됐나요? 그리고 여기 좌표들도 좀 표시를 하기 위해서 얘를 부정적분 해주면 이거를 통해서 요 식을 통해서 에프엑스를 구하면 자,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 삼제곱 그리고 x제곱에 적분상수 c가 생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빼기 삼분의 팔, 그 사니까 여기는 마이, 삼분의 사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고 영 넣으면 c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럼 이렇게 생겼거나 혹은 영이라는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이런 거잖아요. 됐죠? 근데 뭐라 그랬냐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그럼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이까지는 이거 얘 가져오다가 영을 이렇게 가져오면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하잖아요. 됐죠? 그럼 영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만약에 가져온다면 얘를 쓴다면은 그죠? 극점에서 지금 요렇게 영이 돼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리고 갈라진 점은 극점을 기준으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지금 x축이 있거나 혹은 요렇게 x축이 있거나 혹은 없거나 얘로만 그려지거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 섞는다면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에프 삼이 영이잖아요. 그럼 이 함수를 보면은 만약에 이게 x축 가져왔다면 요 걱정까지 이 대 일 비율에서 요건 일이죠. 그럼 삼은 어디? 삼은 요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맞나요? 그래서 이걸 좀 그려보면 지금 연장시키고 얘도 연장을 이렇게 좀 시킬게요. 그러면은 삼은 뭐 대략 한 이쯤에 뭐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가 삼이라 할게요. x좌표 삼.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x가 삼이라고 하면 삼 콤마 영을 지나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경우 그러면은 지금 이때 요 함수가 되는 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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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x축이 요렇게 됐나요? 그래서 요렇게 된 경우고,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이렇게 가져오고 여기서 영이 이렇게 이루어진 거죠. 요 x축이니까. 됐죠? 그 마찬가지 삼 콤마 영을 지나니까 여기가 지나는 거고, 그럼 두 번째 그림은 지금 이제 요렇게 가져오는 거랑 똑같은데 요렇게 와서 지금 이렇게 되는 그림이 있는 거고, 근데 x축 위치가 다른 거죠. 이번엔 여기가 x축이에요. 됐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지금 요게 이 함수로만 이루어진 거예요. 됐죠? 그리고 삼 콤마 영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계속 이렇게 올려보면 지금 요렇게 가지고 여기 어딘가에서 만날 거 아니에요. 여기 삼 콤마 영. 그건 이제 계산해 보면 되는 거죠. 이 함수 얘가 삼 콤마 영을 지나는 거니까 구십구 더하기 c니까 빼기 십팔인 거죠. 이때는 빼기, c가 빼기 십팔. 이해됐나요? 그럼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네요. 그럼 첫 번째 요 경우는 얘가 영이니까 이때는 c가 얼마? 그렇죠. 요 경우에는 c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인 거고, 그리고 요때는 이게 x축이니까 요 그림일 때는 c가 영인 거죠. 여기는 c가 영인 거고, 그리고 이 경우일 때는 이때는 c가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십팔인 거죠. 그래서 요것만 가져올 때는 요것도 이제 색칠을 좀 하면은 지금 이제 요건 요렇게 이거를 이렇게 다 가져온 거죠. 요렇게 이때는 c가 마이너스 십팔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요 세 가지 케이스가 될 건데 얘의 최대랑 최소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최대는 뭘까요? 그렇죠. 여기가 x축일 때겠죠. 왜냐면 여기가 영이고 이고, 그럼 여기서 접선을 다시 만나 여기가 빼기 삼은 고정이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x가 그쵸, 마이너스 삼인 거죠. 그래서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삼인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보라색인 경우에는 여기가 x축이기 때문에 여기 양의 넓이만큼 나올 거 아니에요. 정적분하면 이렇게. 그 만약에 이 분홍색이라면 이 분홍색인 경우에는 여기가 x축이잖아요. 그러면 빼기 삼부터 영까지 적분하니까 음수 두 개, 여기가 이렇게 여기 나오는 거죠. 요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이해됐나요? 그럼 만약에 얘라면 여기가 x축이잖아요. 요렇게. 맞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여기가 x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는 여기에서 이까지 정적분의 음으로 하는 거니까 요 부분이 더 추가된 거죠. 여기 요만큼이. 아까 여기에서 요만큼이. 됐죠? 그래서 최대인 경우는 언제? 그래서 이때죠. 이때 c가 영일 때. 이때 정적분 값이 최대 양수가 나올 거니까 최소인 경우는 이때죠. 얘가 최소가 나올 거예요. 얘보다 요만큼 음수인 부분이 더 추가될 거기 때문에 x축이라서. 그럼 이제 최대 최소를 한번 구해래요. 그럼 최대값 대문자 m은 integral 마이너스 삼에서 영까지. 그럼 요 부분 적분해야 되는데 요 함수는 여기서 통과에 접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 삼차 함수식은 최고차항 계수 삼분의 일이고 삼분의 일 x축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삼에 통과하는 지금 요러한 게 값이 되는 거고, 됐나요? 그리고 최소값은 마찬가지 이번에도 그냥 요 삼차 함수 적분하면 되는 거죠. 지금 여기 조까지니까 요렇게 이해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그리고 그 함수는 여기인데 적분상수가 빼기 십팔일 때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일 엑스 삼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십팔 dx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건데 이거 두 개를 빼래요. 근데 빼는데 얘랑 이것도 모양이요? 같은 모양이잖아요. 적분구간 동일하고. 아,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그냥 여기 양수로 바뀌는 거죠. 십팔 dx 이렇게. 그럼 얘는 부정적분하고 영 빼기 삼 넣으면 그냥 오십사잖아요. 계산하면 오십사. 맞죠? 그래서 정답은 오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